예, 안녕하십니까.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. 네, 오늘은 저들 농원에서 만들고 있는 묘목 중에 예, 산딸기 묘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산딸기. 이제, 이제 오늘이 십일월 삼일, 이제 서리가 아직은 안 왔는데 곧 이제 서리가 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빨갛게 단풍이 들었습니다. 빨갛게 단풍이. 요게 산딸기 묘목은 어떻게 생산하는가 하면, 이렇게 이 산딸기 나무를 뿌리를 캐게 되면, 나무를 캐게 되면 이제 산딸 뿌리가 있습니다. 그 뿌리 중에서 일부를 잘라 가지고, 일부를 잘라 가지고 예, 저장을 해 놨다가 이렇게 땅에다가 꽂으면, 땅에다가 꽂아 가지고 적당한 수분이라든지 이런 것이 맞아, 맞게 되면 어, 싹이 트는데, 대체로 어, 이듬해 봄에 삼월달에, 여기 가을에 캐, 캘 수도 있지만은 이듬해 봄에 한 삼월 뭐 초순, 중순, 하순에 이 뿌리를 잘라서 땅바닥에다가 예, 꽂아가지고 적당한 간격 꽂아서 어, 물을 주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토양 수분이 맞으면 이렇게 묘목이 이 만들어지는데, 이 묘목 만드는 방법은 가시 없는 엄나무 아니면 가시 없는 두릅나무 이런 것처럼 뿌리를 잘라서 하기 때문에 그걸 근삽이라 합니다. 근삽, 뿌리 근자, 삽목 꺾어지지, 그러니까 뿌리 꺾어지 한 겁니다. 근데 요거는 <clears throat> 어, 김해에서, 경남 김해에서 품종이 좋다 하는 것을 얼마 몇 주 구입해 가지고 제가 계속 늘려서 이제 이렇게 많아졌습니다. 요 복분자와 비슷하지만은, 예, 복분자하고 산딸기는 어, 수확 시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재배하는 방법도 뭐 비슷한 것도 있지만 다른 것도 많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유인을 하지 않아도 똑바로 자라기 때문에, 유인을 하지 않아도 똑바로 자라기 때문에 수확하고 난 다음에는 그 가지를, 가지 전체를 잘라냅니다. 그러면 가지 전체를 잘라내면 그 다음 연도에는 어, 새로 난 가지들이 또 길러 가지고 가을까지 자라게 되면 또 많이 자랍니다. 지금 이제 자란 가지처럼 많이 자라서 이 가지가 이제 첫 해는 열매 안 되지만 자꾸 더 많이 나는데, 너무 많으면 어, 수확하기 복잡하니까 아주 적당하게 숫자를 남겨 가지고 어, 수확을 하고 나서 잘라주고 수확을 하고 잘라주면 예, 되는 겁니다. 예, 오늘은 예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딸기, 그냥 일반 산에 있는 산딸기하고는 여기 있는 산딸기하고는 아주 품질 자체가 좀 틀립니다. 예, 산딸기에서, 산딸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